쌤이 지금 이제 너무 이제 오늘은 좀 기분이 좋은 날이라서 <laughs> 지난번이랑 사뭇 분위기가 달라요. 지난번에는 아, 씨, 어떻게 어디서부터 지금 손을 봐야 되지라고 했는데, 네, 다행히 이십 번은 여러분들 다 잘했지만, 아, 이십 번이 아니죠. 십이 번은 여러분들 잘했지만 쌤이 개인적으로 조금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다. 이런 거가 만약에 서술형으로 나왔을 때 정말 우리는 완벽하게 이 답을 찾을 수 있었을 것인가를 짚어주기 위해서 그냥 풀어주는 문제입니다. 영부터 x 이 파이. 그래서 지금 이 로그 이를 밑수로 하는 뭐야 이거 지금 루트 삼 sin x 이거 하고 여기서 지금 뭐라 했냐면 로그 이를 밑수로 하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인데 쌤이 지난번에도 말했지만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제 낚일 수 있는 부분 뭐냐? 이거는 지금 봤을 때 방정식이라고 보이는 게 아니라 뭐다? 이게 보여야 되는 거죠. 이건 지금 계속 나는 무슨 세계? 로그 세계를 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반드시 밑진수 조건을 먼저 체크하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진수가 보이잖아요. 알았지? 그럼 sin x 뭐라고 일단 써놓고 빡 하고 양수다 라고 써놓고 일 마이너스 코사인 x 반드시 뭐다? 양수다! 이걸 먼저 써놓고 시작을 해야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은 어떻게 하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방정식 풀면 돼요. 그럼 지금 아마 이걸 방정식으로 해결을 하면 여러분들은 코사인과 관련된 걸 풀었을 거고 방정식을 쭉쭉쭉 해결하면은 뭐 나오니? 삼 코사인 x 플러스 일. 아니 결국엔 코사인 x가 뭐라고 나와 이거? 답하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 또는 코사인 x 일이야? 이렇게 나올 텐데 이거 지금 보면은 당연히 아까 우리 태연이 너무 좋은 얘기 해줬죠. 얘는 안 된다. 답이 안 된다. 이 조건에 지금 맞지 않기 때문에 안 된다. 그럼 요것만 보고서 내가 뭔가 답을 뿅 하는 게 아니라 여기 봐봐. 내가 이제 코사인 x의 그래프를 한번 그릴 건데 뭐 대충 요런 느낌이겠지. 그리고 쌤이 제발 이건 부등식 할 때 정말 중요한 건데요. 이 파이가 있고 영이 있는데 잘 보세요. 영은 포함을 시키는데 이 파이는 포함을 시키고 있지 않습니다. 이게 방정식이라서 우리가 그냥 후룩 넘어갈 수도 있는 포인트긴 하지만 부등식이라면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다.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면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에 있지 않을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 그쵸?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그럼 내가 지금 봤을 땐 여기 알파 여기도 있겠지만 여기 베타 여기도 있지 않겠냐 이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얘인지 얘인지 봐야 되는데 그게 어디서 걸리냐면 여기서 걸렸던 거야. sin x가 양수인 범위래잖아. 그러면 sin x가 양수인 범위는 몇 사분면이야? 일 사분면과 이 사분면, 즉 파이까지라는 소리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내려서 파이까지 내려서 요 앞에 있는 게 답이 된다. 즉 저 알파라는 놈은 몇 사분면이냐라고 물어본다면 우리는 이 알파 각은 제 이 사분면의 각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읽어주면 됩니다.
이 사분면의 각. 왜냐? 탄젠트의 부호를 선생님이 이야기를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만약에 요놈이 답이었다라고 한다면 탄젠트 값은 양수였을 거예요. 왜냐면 얘는 삼, 사분면의 각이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그런 부호가 달라질 수 있음을 주의하자. 자, 넘어가서 이번에는 질문 나왔던 십사 번입니다. <clears throat> 자, 십사 번은 영부터 이 파이까지 부등식입니다. 곱이 양수다. 이거 무슨 얘기지? 둘의 부호가 같다라는 소리잖아요. 선생님은 이걸 딱 봤을 때 뭐부터 표시해놨냐면 얘들아 사실은 난 이거부터 표시돼 있어 지금. 사인 x랑 코사인 x랑 부호가 같으면은 양양으로 같을 수도 있고 음음으로 같을 수도 있는데 내가 지금 여기다 이렇게 표시를 한 거는 어떤 의미냐면 각 동경의 위치가 저기 있으면 된다라는 걸 표시를 한 거야. 그렇게 해놓고 난 다음에 사인 x가 루트 이분의 일보다 크기가 작다라고 얘기를 하니, 아, 절대값 사인 x가 루트 이분의 일보다 작다라고 얘기를 하니 당연히 여기서 사인 그래프를 그려야 될 것이고, 근데 사인이 x 범위가 영부터 이 파이까지랍니다. 근데 아까 말했다시피 빵꾸뽕, 여기도 빵꾸뽕 이렇게 뚫어줘야 된다는 소리야. 등호가 없어요. 했습니까? 이 파이 영. 자, 그 다음에 근데 여기서 우리 이거 풀어주면은 결국에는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보다 크고 그 다음에 루트 이분의 일보다 작다. 요거 지금 범위 보라는 얘기니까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은 대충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고 루트 이분의 일은 대충 여기 어딘가에 있을 거라고 내가 이렇게 가정을 하면 어느 영역인지 봐봐. 나는 지금 알록이 달록이를 하니까 니네가 보이겠지만 연필로 샤프로 할 때는 진하기로라도 표시를 해놔야 돼. 얘하고 얘 사이에 있어야 된다고 했단 말이야. 근데 여기 지금 등호도 없어요. 그럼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기 사이, 여기 사이에 있어야 된다라는 소리라고. 알았지? 여기 빵뽕, 여기 사이, 여기 사이에 있어야 된다. 요렇게. 또 어디야? 여기, 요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소리야. 그래서 우리가 빨간색을 지금 답으로 해야 된다는 소리인데 아까 문제가 맨 위에서 야, 일 사분면하고 삼 사분면만 답이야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일 사분면 걸러야지. 여기 일 사분면, 여기 이 사분면, 여기 삼 사분면, 여기 지금 사 사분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 아니냐고. 일 사분면만 답이래. 그럼 여기 이제 찾으면 된다는 소린 거고, 사, 삼 사분면만 답이래. 그러니까 여기를 답으로 이야기를 하면 된다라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럼 이제 찾아. 여기 있는 이거 값 찾으면 되잖아. 얼마가 루트 이분의 일이야, 예각에서. 사인 얼마가 이분의 루트 이지? 사분의 파이. 그럼 여기는 사분의 파이네. 오케이. 그럼 요 길이가 사분의 파이라는 소리야. 여기서도, 여기서 요렇게 오면은 여기 이게 파이니까 파이에서 사분의 파이만큼 왔어. 그럼 사분의 오 파이 이렇게 표시를 하면 되겠지. 됐어? 여기는 파이고.
됐죠? 그럼 답으로 할 때는 어떻게 하면 돼? 아, 따라서 영보다는 크고 x가 사분의 파이보다는 작거나 뭐보단 크고 파이보다는 크고, 근데 일단 쓸게. 파이보다는 크고 사분의 오 파이보다는 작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서술형으로 쓸 때는 영이라는 거는 포함이 돼야 되는지 안 포함이 돼야 되는지 그거를 좀 잘 봐야 돼. 여기 등호 넣어야 되는지 안 들어가야 되는지 어떻게 알아야 돼? 영 있어 없어? 없지. 축이랑도 만나면 안 돼! 라는 의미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도 등호는 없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요게 이제 최종적인 정답이 된다. 일 사분면과 삼 사분면을 의미한다라는 사실. 그 다음 이제 넘어가서 질문 나왔던 십육 번입니다. 선생님도 개인적으로 배명고는 아마 십육 번으로 변별력을 두려고 했었던 게 아닐까 싶어요. 나머지 문제에 비해서 십육 번이 개인적으로 조금 생각을 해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을 했는데, 음, 보기 기역, 니은, 디귿을 보는데요. 일단 이렇게 꼴이 나와 있어. 이의 n제곱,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x, 그 다음에 이의 n 플러스 일. 그리고 문제에서 f 예를 들어서 x 이런 범위에 있으면 이걸 n이라고 얘기를 할게 라고 하더라고. 근데 처음에 봤을 때는 그냥 그래? 저걸 뭐 어떻게 약간 뭐 x의 개수? 막 이렇게 쭈뼛쭈뼛 하는데 기역에서 이렇게 한번 해봐라고 힌트를 주고 있잖아. 기역북에서 어떻게 힌트를 줬냐면 에프에이가 삼이라고 만들 수 있는 자연수 A의 개수를 구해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자연수 A의 개수를 구해봐. 원래 선생님은 기역, 니은, 디귿 문제 풀 때 항상 요령을 문제에 대한 분석을 끝내놓고 기역, 니은, 디귿을 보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여기서 이걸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뭔가 이 기-, 틀을 잡기는 조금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문제를 푼다면 세 개, 그 에프에이가 삼, 그럼 이 삼이라는 게 n자리에 들어가야 되는 거라 아마 이의 세제곱, 그 다음에 x, 그 다음에 이게 이의 네제곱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저 x가 몇 개가 되는지를 찾아야 되는 상황인데 쉽게 찾을 수 있겠죠? 그치? 몇, 뭐, 몇부터, 몇부터 몇 가지야? 팔부터 십오까지. 그럼 몇 개지? 여덟 개? 얘는 여덟 개라고 이제 바로 찾았는데 이걸 찾고 난 다음에 이제 쌤이 느끼는 거는 하, 이거를 지수로 이거를 내가 이렇게 해야 되나? 약간 이런 생각을 계속 하는 거야. 봐봐, 쌤이 요 얘기만 하나 할게. 이거는 사실은 이제 문제를 많이 풀고 여러분들이 약간 조금 이렇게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어떻게 보면은 감각이에요. 수학 감각. 우리 어차피 지수하고 로그는 사실 어떻게 나오지? 둘이 세트죠? 그치? 근데 그 로그가 뭐냐면은 로그는 그 지수의 또 다른 표현입니다, 여러분. 지수의 또 다른 표현이 로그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로그를 왜 배우냐라고 물어보면 우린 항상 이렇게 얘기를 해.
이의 세제곱이 팔이라고 우리가 쓰잖아. 근데 나는 뭐 사라는 것도 이의 제곱이라고 이렇게 쓰잖아. 근데 예를 들어서 칠이라는 수를 이의 거듭제곱으로 표현하고 싶은데 저 자리가 자연수나 정수나 유리수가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럼 우리 이거 로그 이의 칠이라는 걸 이런 걸 만들자라고 해서 수학하는 사람들이 만들어내서 실수를 내가 원하는 밑으로 표현할 때 이 지수 자리에 로그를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로그가 그래서 만들어진 건데 쌤이 얘기하고 싶은 거는 어찌 됐건 간에 지금 저 n이 어느 자리에 들어가 있냐면 지수 자리에 들어가 있어서 쌤이 아 이거를 혹시 로그로 바꿔보면 어떨까 라는 아이디어를 해보는 거지, 나 스스로가. 그럼 이걸 당연히 밑을 얼마인 로그를 취하겠어? 밑이 이인 로그를 취하는 거야. 그럼 얘는 n 이렇게 바뀌는 거잖아. 그래서 로그 이의 x 이렇게 바뀔 거고 얘는 n 플러스 일 이렇게 바뀌게 되면 얘랑 얘 사이에 있는 x가 몇 개인지를 우리가 알아내면은 이건 뭐 훨씬 더 쉽게 문제를 풀어낼 수 있지 않을까. 그쵸? 네. 그리고 쌤은요, 지금 니은 보기 대신에 디귿 보기를 먼저 한번 해볼게요. 디귿 보기, 디귿 보기를 먼저 할 건데 에프에이가 M이다 라고 한다면 디귿 보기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에이가 M이래요. 그럼 그 얘기는 지금 쌤이 이렇게 해석을 했기 때문에 M 그리고 로그 이의 A 이렇게 할 수 있겠고요. 여기는 m 플러스 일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F 지금 B를 n이라고 써봐 라고 얘기를 하길래 로그 이의 B는 n 그 다음에 m 플러스 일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근데 이거 두 개를 만족하면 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에프에이비가 얘가 지금 m 플러스 n이니? 이렇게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우리 이거 둘을 당연히 뭐 하라는 소리일까? 더하라는 의미라는 게 이제 눈에 보여져. 그래서 여기서 로그 이의 A, B 이거를 이제 만든다라는 건 사실 이 둘을 더하라는 의미인데 더하게 되면 m 플러스 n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디까지? m 플러스 n 플러스 이까지 들어가는 걸 알 수 있다 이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이렇게 돼 있대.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게 몇 개냐라고 물어봤는데, 아니 이, 이거의 범위가 어떻게 되냐라고 물어보는데 얘 범위는 니네 뭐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원래 따지고 보면은 로그 이의 x에 사실 요 n이라는 저 녀석 로그 이의 x의 무슨 부분이야 이거? 정수 부분이야. 정수 부분. 로그 이의 x. 요 에프엑스라는 건 너네한테 로그 이의 x의 정수 부분, 로그 이의 x의 정수 부분 이거 아니야? 그치? 그럼 이 범위 안에 있어. 그럼 얘 정수 부분은 뭐일 수도 있고 n 플러스 n일 수도 있고 또 뭐일 수도 있어? n 플러스 n 플러스 일일 수도 있고 또 얘는 될 수가 없겠지. 그러니까 이거 아니면 이거 두 개 중에 하나일 텐데 이렇게 우리가 단언할 수는 없다라는 소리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디귿 보기는 거짓이야.
그 다음에 니은 보기가 살짝 조금 어려운데 니은 보기는 어 이렇게 식으로 설명을 하는 것보다 쌤이 계속 고민을 했어. 이거를 얘네들을 어떻게 이해를 시키는 게 좋을까에 대해서 계속 고민을 했거든. 근데 한번 이거 봐봐봐. 나는 니은 보기를 뭘로 풀었냐면은 그래프로 한번 너는 이해를 시켜볼게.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다가 쌤 요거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찍고요. 이거 지금 y는 로그 이엑스예요. 로그 이엑스라 칩시다. 근데 지금 에프에이분의 일하고 b분의 일이 있는데 문제에서 a분의 일하고 b분의 일이라는데 a하고 b에 대해서 우리한테 뭐 얘기를 했니? 안 했네? 봐봐. 에프에이분의 일하고 에프비분의 일이 있는데 얘네 둘 다 영보다 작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 정수 부분이잖아. 그러니까 정수 부분이 음수라는 소리는 a분의 일하고 b분의 일은 어디에 찍혀 있다면 여기 음수 쪽에 지금 찍혀 있다라는 소리 아니냐고. 됐어? 그럼 여기 <laughs> 어, 너무 못생겼다. 큰일 났다. <laughs> a분의 일 있고 b분의 일이 a분의 일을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이 b분의 일을 집어넣은 함수값보다 더 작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면 된다라는 소리지. 뭔 말인지 이해되지? 그러면 요게 그대로 대칭이 되니까 역수관계가 된다면 b는 여기 있을 것이고 a는 여기 이렇게 있겠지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소리야. 굳이 막 정수 부분으로 여러분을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서 십구 번. 십구 번은 이제 상용 로그 문제거든요. 십구 번 상용 로그. <clears throat> 아니, 아까 그거 잘 썼던 것 같은데. 야, 로그, 시, 그, 십구 번이 지금 로그 하고서 거기에 나와 있는 형태가 뭐가 됐냐면 지금 a 곱하기 십의 n제곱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얘가 마이너스 삼 점 뭐라고? 영사오팔. 그리고 문제에서 힌트를 준 거는 로그 삼이 영 점 사칠칠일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더만. 근데 우리 저렇게 로그 값, 상용 로그 값이 음수면 이거를 우리가 쓸 때 항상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사라고 쓰고 여기 이게 되게 중요하지 않아? 우리 상용 로그에서 상용 로그 값을 쓸 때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의 합으로 나타내는데 우리가 기억해줘야 되는 건 얘입니다. 소수 부분을 조금 기억을 해줘야 되는데 소수 부분은 반드시 어디와 어디 사이의 값? 영하고 일 사이의 값이 된다라는 거죠. 양수여야 된다라는 걸 쌤이 지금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양수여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거를 선생님 저 그냥 이렇게 쓸래요. 이거 정수 부분 마이너스 삼이잖아요 라고 썼더라면 뒤에 뭐가 붙었을 거냐면 마이너스 영 점 영사오팔이 붙어야 될 거예요. 그치? 근데 얘는 이제 소수 부분이 될 수 없다라는 소리야. 왜? 음수이기 때문에 소수 부분이 될 수 없다. 그래서 요거를 계산하면 이게 정수 부분이 얼마 나옵니까? 영 점 영, 아니 소수 부분이 영 점 구오사이가 나오던데? 요렇게 계산하니까 얘가 되려면 어디가 얼마가 들어가야 되는지 요거는 이제 우리가 계산할 수 있겠지. 네. 그럼 계속 쌤이 이제 쓰면 좌변은 로그 a에다가 플러스 n이라고 쓸 수 있겠고 그게 마이너스 사에다가 영 점 구오사이라고 불려지는 요 소수 부분을 갖는 로그 값을 찾아줘야 되는데 그게 힌트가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네요. 얘가 지금 어떻게 되면 이렇게 되는지를 한번 잘 유심히 봐야지. 어떻게 되면 두 배가 되면. 그럼 얘는 지금 로그 구를 말하는 거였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a가 구고 n은 마이너스 사가 정답. 그래서 정답은 오가 정답입니다. 마지막 이제 이십일 번. 자, 마지막 이십일 번. 오케이. 이거 재밌던데 문제. 선생님 처음에 이거 보고서 아! 내 이마를 그냥 탁 쳤잖아 이거. 처음에 선생님. 이거 뭐 어쩌라는 거야? 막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아 뭐야? 이러면서 이게 <laughs> 이렇게 지금 이렇게 돼 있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y는 여기 지수함수가 나왔습니다. a의 x제곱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로그 함수 나왔습니다. y는 로그 a를 밑수로 하는 x 플러스 b. 자, 우리 요거 한번 봐볼까? 두 개 한번 보면은 어, 지수함수하고 로그 함수가 같이 나왔어. 그럼 우리는 그 둘의 뭐부터 찾아야 돼? 그렇지. 관계부터. 관계. 이 둘의 관계 어떻게 되냐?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항상 뭐로 주어져? 보통은 역함수 관계로 주어져요. 그래서 이제 확인해보면 아마 너네도 아 이게 지금 역함수 관계라는 게 바로 눈에 보였을 것이고 하나의 점을 알려주지 않았나? 그 점 몇 콤마 몇이지? 이 콤마? 이 콤마 십사? 요게 이제 A래. 그치? 그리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 여기 하나 있는데 얘가 이제 B고 그 다음 여기다가 딩딩딩딩딩딩 Y축이랑 수선해봐 이렇게 내렸는데 여기랑 만나는 걸 이걸 C로 잡을게 라고 얘기하고 있더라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래요. 그지? 그리고 우리한테 문제를 또 알려준 건 뭐였냐면, 힌트를 알려준 게 뭐였냐면 요 삼각형의 넓이를 알려줬어. 요 삼각형. 요 삼각형의 넓이가 또 얼마라고 알려줬지? 칠십팔인가? 칠십팔. 근데 나 이거 얘기해주고 싶어. 둘이 역함수 관계는 언제 써먹는 거야? 이거 있지? y는 x. 얘하고 얘는 y는 x에 대해서 무슨 관계? 서로 대칭 관계라고 볼 수 있는 거 아닐까? 그러면 여기가 지금 이 십사야. 뿅뿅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얘가 그대로 접히면 어디로 간다는 소리야? B로 간다라는 거 알 수 있어. 그럼 이건 나한테 뭘 알려주는 거야? B점의 좌표를 알려주는 거야. 그래서 B점의 좌표가 얼마다? 십사 이라는 걸 알려준 거라고. 그리고 내가 여기다가 조금 더 가볼게. 이거, 이거 직선 있잖아. 써봐, 여기다가. 이렇게 써보라고, 여기. x는 십사라고 써보라고. 그럼 내 눈에 이제 보이는 게 생긴다고. 뭐가, 내가 머리통을 내가 탁 친 게 뭐였냐면 이거였다고, 이거. 높이 있잖아요. 얘가 지금 십사거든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그럼 여기 높이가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십사에서 이를 뺀 십이가 되는구나. 그지? 그럼 뭘 알 수 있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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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에이씨, 선분 에이씨, 선분 에이씨의 길이를 알 수 있겠지. 그럼 우린 저기 있는 넓이 칠십팔이라는 거는 이분의 일 곱하기 선분 에이씨, 그 다음 곱하기 십이 한 결과다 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근데 에이씨는 어차피 y좌표에서 y좌표 빼는 거니까 여러분들 구할 수 있을 거고, C점의 좌표를 아마 쌤이 구했더니 뭐 나오냐면 이 콤마 일 나오더라고, 얘가. 이 콤마 일. 이 콤마 일이 나와. 그러면 이제 편하지? 두 개의 점을 알고 있으니까 미지수도 두 개니까 충분히 갖다 대입해가지고 찾아주면은 답은 나올 수 있다. 태연이 이렇게 안 했어?
저 점직선 했는데요. y는 마이너스 x.
아, 아.
개고생했네.